제가 차를 빼려고 보니까 이제 차를 못 빼게 하더라고요. 사고 났다고 안에서.
아, 고객님 차가 좀 망가졌으니까 잠깐 내려와 보라. 내려와 보니까 차가.
정말 소중한 제 붕붕이었는데 한순간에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. 근데 연락이 온 거예요. 모르는 번호로. 그때 그 제 차가 그 잠시만 기계식 주차장에서 전복됐다고. 좀 더 넓은 세상 다녀보라고 아빠가 취업 선물로 받았거든요. 제주도에 오고 정말 힘든 적이 많았거든요. 맨날 차에 들어가서 울고 너무 힘들면 새벽에 드라이브하고 유일하게 그 자동차가 제 아지트였어요. 제 왼쪽 저기서 그랬어요. 원래는 이렇게 가다가 다른 차로 바뀌어야 되는데 그 판이 안 멈추고 옆으로 가서 그 상태로 뒤집어진 거라고. 보험 들어놨으니까 보험사랑 해결하시라고. 근데 보험사도 제 자동차가 너무 옛날 거라고 돈 못, 별로 못 주게 가액의 백이십 퍼센트면 이백만 원도 안 되는 돈이라고 했거든요.
수리비는 공업사에서 사백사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. 너무 오래된 차고 수리비보다 차량 가액이 적게 나와요. 보험사에서는 그 수리비 금액의 전체를 지급을 못하고 제가 평가하는 차량 가액을 가지고 지급을 해요.
잘 해결되면 좋겠고 이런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, 이제는.
놀라서 왜 이러지? 하고 빨리 몸을 피하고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여기 번호판 누르는데 점검 중이라고 여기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.
앞바퀴가 지면하고 닿지 않은 상태에서 돌지 않으니까 차량이 멈출 수 있었던 거거든요. 근데 만약에 후륜이거나 사륜이었으면 뒷바퀴도 계속 돌았을 테니까 음. 어우, 들어갔을 거잖아요. 이제 언제 점검한다 그런 걸 이제 얘기하고 오시는데 이번에는 점검한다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오셨어요. 그 뭐 라바콘 세워놓는다든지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여기 이 터치 스크린에만 에이포 용지로 점검 중이라고만 적어 놓으신 거예요. 원래는 출입문 열림이라는 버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출입문 열림을 눌러야만 이제 문이 열리고 차량이 진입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 이 자동으로 센서 감지해서 문이 열리게끔 하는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하는 바람에 자동으로 열리게 한 거죠.
제가 죽을 수도 있었고 입주민이 죽을 수도 있었고, 근데 이 업체 측 대표는 어, 십만 원 정도 나왔으니까 자기네가 수리비는 처리해 두, 주겠다, 그냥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
자기들은 고지를 했다. 예, 그리고 당신이 차량 진입할 때 거울을 제대로 보고 들어왔어야 된다. 그래서 차주분의 과실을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.
그쪽 업체가 주의의무를 다 했다고 보기는 어렵죠. 수리비나 이제 견인비 이제 들어간 비용들이 있잖아요. 그 금액이 크지 않을 거기 때문에 소송한다고 하더라도 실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뭐 백만 원도 안 될 것 같고요.
진정성 있게 사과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입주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절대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그 오피스텔에 제 지인분이 계셔가지고 만나러 갔다가 제가 차를 빼려고 보니까 이제 차를 못 빼게 하더라고요. 사고 났다고 안에서. 그래서 보니까.
작업하시는 분이 파킹에다 기어를 안 놓고 R이나 N단에다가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래, 그래가지고 이제 기계가 이제 충격이 있으면서 뒤로 밀린 것 같아요. 내려가.
여기 피해가 안 났잖아요. 자, 피해가 나야 되는데 아래다 놓으니까 빠꾸가 되죠. 에휴, 참. 하나 밀어, 밀어, 밀어. 셋이 하니까 밀어봐. 밀어봐. 아휴.